병원 갑니다. 완벽해. 이게 이렇게 숫자가 빨간색이 돼서 올라가야 촬영 중인 거예요.
아,
멀어진다. 아, 제가 온 곳은 여기입니다.
됐지? 이 정도면 되겠다.
이게 다 나오나?
응, 나오고 있어. 괜찮아.
갑니다, 여러분. 엄마 이제 어디로 가?
엄마는 있어야지. 니는 집에 보내고.
여기서 나도 산책을 좀 할까?
어딨어? 병원에서 아파트 앞에 가서 해라. 비 오면 덮이고.
비 오잖아.
1층 올라가자, 일단.
어, 왔다. 오.
응.
엄마 산책하는 내 뒷모습을 찍어줄래?
사람들이 너무 많다. 사람들이 자꾸 찍힌다. 뭐 원하는 거 있어?
근데 너무 비싸 보여.
비싸도 사라. 뭐 먹어야 없는데 안 그러면.
무슨 2,000원? 사지 않는다. 네, 뒷모습은 또 전체가 다 나오게. 엄마, 엄마, 엄마.
응?
자서 깨워봤다.
가라, 앉아.
이제 가야겠다. 빨간 콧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아니, 영상에 한 말인데 단순히 재채기 했을 뿐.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. 아, 드디어 제가 방광염에서 벗어났습니다. 이 방광염 예방약을 대신 받아왔고요. 와, 그리고 제가 항암하면서 화장실을 진짜 자주 가거든요. 근데 이 유산균만 먹으면 아침에 팍 산뜻. 그래서 이것도 1개월치 따로 처방받아왔고요. 든든하다! 든든해!
왜?
<laughs> 진심이세요, 월드컵에? <laughs> 꽤나 진지한 자세.
제발 너, 제발.
<laughs> 일어났다. 아무도 없다. 예, 제가 아침을 한번 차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가 올려놓고 가서 이렇게 가스만 켜주면 됩니다. 일단 제가 지금 좀 늦게 일어나서 약으로 먼저 가볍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아무도 없다. 혼자다. 예, 별거 없죠. 그냥 남은 거랑 밥 먹습니다. 저 지금 상당히 바쁩니다. 지금 12시 반이어서 벌써 30분이 지났거든요. 아쉬워, 벌써 12시 반. 바로 약 먹기. 오늘의 수면 시간 저 2시간 잤습니다, 여러분. 핸드폰 하다 못 잔 거 아니고요. 단순히 누워있었는데 못 잔 겁니다. 딴딴딴따다단. 열심히 오늘 밥을 셀프로 차려 먹은 저에게 주는 선물. 아프다고 단 걸 안 먹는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경기도 오산입니다. 다비치가 부릅니다. 거북이. 조금 빨리 걷고 싶을 땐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비트를 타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. 네, 한번 재볼게요. 뜬뜬뜬 뜬뜨른뜨른.
에이.
와, 몇 킬로 나나?
42.4.
그러네, 어제도 42.
그니까 지금 41밖에 안 나.
뜬뜬뜬 뜬뜨른뜨른. 러닝보이가 까준 약. 12시가 되면은 약을 먹는다. 지금은 밤 12시입니다. 쭉 먹을까? 아직 때가 아닌가? 좀 이따 먹을까?
자, 됐지? 됐지? 할머니가
할머니가 통했다. 할머니가 만들어준 팥죽. Made from 할머니. 아, 추가한다.
외출 가는
아, 가야 되겠다, 빨리.
거짓말하지 말고 빨리 먹어라. 진짜 그만 먹게. 예, 이제 잘 준비를 하고 있고요. 배 아프니까 한 번 더. 이제 방광염 약이 드디어 끝났고 이게 바로 예방약입니다. 그리고 촉촉한 콧구멍을 위한 바세린. 제가 코가 건조해져서 외출할 때나 이렇게 자기 전에 바세린을 바르고 가는데 이게 숨 쉬면서 뭉치나 봐요. 그래서 만나는 애들마다 다 내가 진짜 진정한 친구로서 솔직하게 말해준다. 지금 코에 코딱지 있다 하고 말해주더라고요. 코딱지가 아니라 바세린이라는 점. 마스크와 수면 안대를 끼고 한번 자보겠습니다. 이제.